제가 무조건 패야 되거든요, 진짜로.
팬다고요?
네! 제가 패려고 항상 벌고 있었어요.
Top 나 맞지? 근데 딴 사람 아니지? Top 아니, 나 아니면 안 하거든. 잠깐만. 이거 다른, 나 부캐거든? 정지 먹어가지고.
30일 정지는 도대체 뭐 어떤 걸 했길래 30일 정지?
나 욕 한마디 했어, 욕 한마디. 개지랄, 이거 한마디. 이거 진짜 개지랄 한 번 했거든? 그것 때문에 바로 30일 먹었어.
아무리 그래도 개지랄 한마디.
아, 진짜! 근데 나 좀 과거가 좀 있어서 그래.
과거가 있다고요?
<laughs>
파이야 인사해. 늙은 형, 우리보다 형이고, 스타 BJ인데 탑신병자야.
아, 포지션이 예, 포지션이 어떻게 되세요, 파이님?
맞으시죠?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저요?
네.
저도요.
아니, <laughs> 예? 아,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네. 아.
서포트입니다.
서포트요?
네.
Top에 서포트 올라오게 하지 마세요, 파이님. <laughs> 아, 그런 순간 저도 저 못 참아요, 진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죄송합니다.
예, 일단 약간 서열 정리 좀 하고 갈게요. 제가 일단 뭐 이런 말씀 드리지만 제가 이제 그 주장이고요. 예.
아니, 그 개인 소개하는 시간 한번 갖죠, 경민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예, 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샌츠바스의 리더이자 구단주. 예.
안녕하세요. 28살 정윤종이고요.
와, 저 28이구나.
예, 김봉준의 오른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골드에 와 있는.
오, 잘하네. 골드네.
오, 골드하네?
브론즈인 파입니다. 100BJ예요.
이제 도재욱 씨 가시죠.
아, 뭐 저는 알죠? 저 top밖에 안 갑니다, 무조건. 예. <laughs> 이거 top에 다른 사람 오게 하지 마세요, 진짜로. 저 화납니다. 예. 잘 봐요.
반갑습니다.
네?
한 말씀 드려도 됩니까?
아, 아니요. 무슨 말 하시려고 그래요?
궁금한 게 있는데 왜 저랑 도재욱님이랑 한 팀으로 만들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.
네. 아, 저한테 많이 맞으셨잖아요.
잠시만요, 여러분들.
많이 맞으셨기 때문에.
아, 안 돼! 씨! 도재욱! 도재욱!
예.
제가 무조건 패야 되거든요, 진짜로?
팬다고요?
네! 제가 패려고 항상 벌고 있었어요.
어떻게 패요? 저를 못 패지.
아, 언젠가 패겠죠.
예.
나중에 한번 보자고요.
다음에 한번 제가 다시 한번 패드릴게요. 머가리 찍어드릴게요, <laughs> 진짜 제가.
아니, 왜 싸울 생각만 합니까, 여러분들.
Top laner의 마음이야, 이게 원래. 싸울 생각해야 돼, 무조건.
맞아요, 무조건 그래야죠. 제가 바로 브론즈 중에 가장 센 top laner, 임선비입니다.
아, 브론즈예요?
네, 브론즈는 다 패고 다녀요.
그래서 그렇게 못했구나, 그때. <laughs> 진짜 브론즈였구나?
이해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예.
이해하지 마세요. 같은 팀입니다, 저희. 네?
상대가 리븐이네.
뭐 이름을 불러주면 안 될까? 누구 불러주나?
<laughs> 아니, 이런.
뭐야, 이거. 도멘?
아니야, 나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아, 어?
어! 어?
와, 벌써부터 집어던지네, 진짜 저.
아!
어, 있나?
아니, 진짜.
아, 이거 이득이야, 저기. 정리 망했어.
야, 제가 top 가면 안 됩니까?
아, 그냥 둘이 top 가자.
아.
이거 안 되겠다, 야.
아,
아니, 백업 안 오고 뭐해? 우리 팀?
백업이요?
바꿔야 될 거.
미션 받은 거 아니야?
아니, 백업을. 아무도 안 오네, 여기서. 와, 혼자 해야겠다, 그냥.
원래 혼자 하잖아요.
<laughs>
왜? 좋은데?
와.
아, 진짜 장난.
아.
아, 리블한테 털리고 있어.
아, 나. 리븐 왜 이렇게 세지?
버리세요.
한 번만 와봐. 딱 한 번이면 돼.
아,
아, 플래시더!
어?
있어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!
경민 잘하네, 정글. 정글 고수네.
경민이 형 좀 하네?
어?
아, 이거 좀
아니, 이거 나 진짜 내 딸에서 최선을 다한 거임, 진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죽은 게 대단한 거예요, 이거는 방금 전에. 그래서 2등.
이
아니, 왜, 불쌍한 왜 강아지한테 신경질을 내세.
게스트 눈을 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형 미안하니까 돈 줄게.
아, 저 말씀 땄는데. 저 말씀 땄는데!
아, 뭐야, 저 형 진짜.
이래서 저만 들어야 된다니까. 이래서 텔 들면 안 돼.
뭐야, top 개 털렸네. 아우, 그냥.
아, 그러니까.
아, 연습이니까. 아, 연습이잖아요,
내가
아니, top 바꿔주세요, 저로.
지금.
아니, 이거 바꾸자, 이거.
아니, 진짜 바꾸자, 이거.
아니, 씨.
거기 유나 땅 하시는데?
낙지파야? 아, 뭐라고요?
아, top에 갱 몇 번 오는 거야? 5번째였어.
아, 진짜.
아, 전쟁이 아니고.
개고기 딱 좋음.
아니, 그냥, 너가 압박 좀 하면 안 돼? 왜 항상
갱!
미드 오나요?
텔 타줄게, 텔. 텔 있습니다.
미드 안 와요?
아니, top 오지 마, top 오지 마.
해줄게.
아, top에, 아, 텔, top 오지 말라는데, 나 뭐.
아, top tel 타지 마요, bottom으로. 똥 싼다, 여기 와서.
아니, 다 줄게, 지금 다 줄게. 지금 밀었어요, 아니, 밀었어요.
아니, 똥 뿌리고 가지 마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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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똥 뿌리지 말라고! 아, 진짜!
말 좀 해봐. 형.
와.
아, 진짜! 아우, 그냥, 올라가요, 빨리.
아, 그래도 없어졌다. 아.
야, 동아 한번 호흡 한번 맞춰보자. 알지? 무슨 그림인지.
와!
할게. 아, 탑 진짜 이 장난.
거의 와드인 것 같은데?
아, 진짜 미치겠다.
아예, 아.
죽었는데 다 죽었어, 새우. 조만간 도멘 똥빼기 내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1대1 한번 하죠?
예? 1대 하자고요?
1대1 한번 하죠? 나 다음에.
아, 진짜 내가 이 정도까지 내려갔어?
유튜브 좀 볼게요.
요즘에 셌으면 프로토스 치면 거의 권혁진 수준이에요, 형 지금.
5death는 좀 심한데?
아, 혁진이 잘해.
리포 뭐야?
아, 간다?
궁 써, 그냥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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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궁 갈겨.
가자, 가자, 가자!
와!
나 근데 이거 끝나고 일단 top부터 이제 바꾸자, 야, 우리 이거 따로
오케이, swap, swap, swap.
아니, 한 번만 더 믿어줘. 답이 없네, 팀이.
우리 팀 뭐야, 이거 막장이야.
<laughs> 팀이 왜 이래. 아니, 이거.
아니, 형, top을 버려.
아, 도재욱!
아! 똥 내려오잖아요.
아, 진짜.
근데 할만한데, 아직?
오! 와, 더블 킬. 와.
아, 저거 아깝다. 블루 간다. 아, 뭐, 블루 먹었, 아!
아, 잠깐만, 이거 똥 내려왔는데?
왜 이렇게 세, 얘?
똥 내려왔는데?
아, 이제 똥 제대로 내려왔다, 이거.
아, 똥이다. 똥 내려왔다.
똥
아.
똥이다.
왔다, 똥 왔다, 이거 똥.
잠깐만.
이거 다, 다이브하고도 진다고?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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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!
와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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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아, 똥 존나 세!
어?
Nice, nice, nice.
어?
이득이야, 이득이야, 이건 이득이야.
아니, VS는 근데 이거는 좀. <laughs> 어?
예?
선비님 맵리하세요, 맵리 빨리. 커버 알지, 빨리. 맵리하라고 뭐 하세요, 빨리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이거 뭐 거의 미니언 수준인데, 야, 무슨 맵이야.
아, 이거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, 나이스!
오케이, 나이스.
선비 치켜, 선비 치켜!
오케이.
아이.
형이 정리해요. 정리해.
정리.
<laughs> 정리해.
민아, 라인 정리할게, 라인 정리.
이런 소규모 전투에는 되게 아깝지.
이거 레드 먹어.
죽었다, 이거 죽겠다, 이거 또 죽겠다.
이거 살려주자, 이거 살려주자!
형, 버텨봐!
버텼어, 버텼어, 버텼어. 다 버텼어, 다 버텼어, 다 버텼어. 걔 다 없앴어. 궁 피했어, 그리고. 다 했어, 다 했어. 내가 다 했어. 내가 다 했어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!
아, 잠깐만.
안 죽어!
아, 뭔데?
어!
아, 그거 딱 잡았어야죠, 형.
나미가, 아, 힐을 안 줬는데, 나미가?
예?
나미가 힐을 안 줬는데?
약간 좀 위기가 있었지만, 나쁘지 않았다.
뭐야, 남이.
이거 억제기 밀고, 바로?
아, 그게 브론즈식 오더구나.
아까?
아.
저 진짜.
<laughs> 그게 브론즈식이구나.
에이. 에이, 이런 식으로 또.
아, 오더, 아, 브론즈에서 설마 오더해?
와드.
네.
아, 진짜?
브론즈에서도 오더할 사람 필요하잖아요. 각자 역할이 있어야 돼.
그거는 맞죠.
발언, 발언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얘가
나 여기 있다, 어디가?
아, 나도, 아예 신경 안 써도 돼. 아예 그냥 빼서. 뺏겨 본 적이 없어요.
귀엽.
도재욱 뭐야, 롤챔 봤는데? 재욱이 형?
한 명 잘랐어. 아.
나이스! 끝났다.
내 건데.
오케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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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같이가. 그걸로 알았죠. top 망해도 미드 띄우면 이겨요.
와!
아, 맞네, 맞네.
와, 초식이 왜 안 나가냐?
나이스!
오케이, 아, 좋았다.
오케이. 좋았다, 좋았다. 와.
네. 대장님!